아, 직진 맞네. 직진했습니다. 직진해서 쭉 가면 돼요. 아니, 뭐 오늘은 외워야 되는 또 말하다가 오늘도 뭐 외웠네. 이제 거의 이게 외우면은 더 빨리 갈 수 있으니까 바로바로 자꾸 지도 찾고 지도 꺼지고 이러다 보면은 시간 많이 잡아먹고 이러는데, 이제 한번 길을 외워놓으면은 완전히 내가 쥐새끼 같네. 여기저기 막 뚫고 다니고. 동남아에 이제 적응이 됩니다. 아이고, 동남아에 적응이 돼. 아이, 이 보도에 차들이 없으면 그냥 바로바로 내가 더 빨리 갈 수 있지. 근데 보도에 차가 없으면 오토바이도 올라와. 막 어떨 때는 저런 툭툭도 올라와. <laughs> 여기는 뭐 교통이 달라요, 우리나라하고. 여기는 그냥 빨리 가면 돼, 안전하게. 법이 따로 없는 것 같아. 이게 교통법규 공부 안 해봤는데. 또 막혔다. 아. 여기 오토바이 탄 사람들은 짱이야. 그냥 가면 돼. 오토바이들은 다 빠져나가잖아. 아, 나 잘못해 절로 갔어야 되는데. 일로 가야 되겠다. 아! 여기 잘못하면 똘창에 빠져갖고 또 똥물 튄다 이거. 아, 이거. 차들이 다 이렇게 주차하는 바람에. 아, 이럴 때는 쫓아낼지는 모르지만 경비가 막혔어. 일로 가면 되지 뭐. 아? 빨리, 빨리 가도 오토바이가 빨리 갈 텐데 그래도 승질상 봐, 막혀도 금방 가는 거야. 또. 아이고, 자, 갑시다. 거의 다 왔는데 이거.